안녕하세요 형님들, 히어로즈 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히어로즈 키우기 같은 경우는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야, 무과금도 정말 게임을 즐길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전투력은 173만 나오고 있습니다. 80레벨 이번에 도착했고요. 현재 이렇게 81레벨이 돼야지 콘텐츠를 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쭉쭉 콘텐츠를 밀 수 있지만은 후반 레벨 제한이 걸리기 시작하면서 다른 콘텐츠들을 이런 식으로 즐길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편 한번 열어볼까요? 소원 보상이 있으니까 모두 수령하고요. 카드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이 과연 얼만큼 모았을까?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도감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신화 영웅이 굉장히 좋죠. 과금 형님들은 이렇게 신화 영웅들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십니다. 신화 영웅 중에서도 이렇게 금색깔, 그러니까 빛, 암흑 요걸 가지고 하면은 굉장히 좋죠. 하지만 무과금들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얻어봤자 하나 하나 얻어봤자 하루 이틀, 그러니까 서버 오픈하고 첫째 날, 둘째 날에는 이런 신화급 영웅이 하나라도 있으면 좋지만은 그 이후부터는 계속 진급하고 각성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신화 쪽에서 아래쪽에 있는 자주 나온다고 생각하는 그나마 그 등급의 애들이 있는데요. 이 등급도 사실 힘듭니다. 자, 무과금은 제가 생각에 전설 영웅으로 무조건 다 꾸며야 됩니다. 자, 전설 영웅들은 늘 나오죠. 항상 보던 애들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물론 서사 영웅이 더 많이 나옵니다. 서사 영웅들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전설 영웅을 키워가지고 이후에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내가 언젠가 신화 영웅이 모이면 그때 영웅을 해야 됩니다. 제 영웅을 보여드리면은, 자, 이거 보시면은 다 이렇게 태양의 기사 로빈, 눈의 꽃 레베카, 그리고 눈속의 아이 노바, 그리고 매혹의 불꽃. 실패했네. 네. 요 게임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 내가 다른 컨텐츠를 이용하다가도 다른 컨텐츠로 또 이동이 가능합니다. 전투 실패했네요. 예, 카라 같은 경우 이렇게 획득했고요. 예, 달빛 그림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주의 마녀. 이게 아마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게 의상 미리 보기? 너무 노출도가 높은가요? 요거는 네, 이런 식으로 예, 의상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기 닥터 호킨도 어쩌다가 우연히 얻었는데요. 이 캐릭터 잘 안 나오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아래쪽에 제가 그냥 관리하려고 11레벨씩 찍었던 이런 애들은 뭐 꿈의 캐릭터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무리 좋다 해봤자 몇 장이 모여야지 강화하고 진급을 하니까요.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삼성이네요. 얘도 진급을 하려면은 이 캐릭터가 필요한데 나오질 않습니다. 카라조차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카라가 지금 없어서 못하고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진급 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얻었어요. 대신에 이제 이 붉은색에 이거는 다 준비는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들을 넣으면 되는데요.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현재 선택 가능한 영웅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 위에 알겠지만은 붉은색으로 된 요거를 하나를 진급을 해서 얘를 또 진급을 시켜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홈 화면에서 진급 쪽에 들어가 가지고요. 자, 이렇게 살펴보면 할 수 있는 게, 오, 요런 애들 할 수 있네요. 테일러를 이렇게 일괄 선택하고 진급을 시킨 다음에 테일러를 다시 한번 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안 된다. 지금 붉은색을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부족하네, 수량이. 계속 부족해가지고 안 되네요. 아쉽다. 저 진급은 또 뽑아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겠죠. 자, 주성에 들어가가지고요. 주성에서 무료 획득하고, 그 다음에 모집 쪽을 들어가고, 아, 신규 영웅이 나왔죠. 비앙카. 이건 뭐 <laughs> 비앙카가 보시면 알겠지만 암흑입니다. 암흑이면 이 몇 장을 뽑아야 되겠습니까? 자, 모집에 들어가서 고수형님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면요. 이거를 성지 모집을 통해 가지고 하기는 이제 힘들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서사 또 나왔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물어봤더니 상단에 요거 있죠. 기적 모집. 기적 모집을 통해 가지고 좋은 카드를 획득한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기적 모집을 통해서 좋은 카드가 나오긴 했지만은 뭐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여행 모집, 예, 무료 모집 한번 하고 뭐 이런 것들도 기대 안 합니다. 운 좋으면은 이제 보라색 정도 수준이 나오겠죠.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네요. 네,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우정 모집. 우정 모집 같은 경우는 그나마 보라색이 좀 잘 나오던데요. 자, 한번 볼까요? 아후, <laughs> 이렇게 카드가 안 나옵니다. 이렇게 카드가 안 나오는데 저기서 뽑으려고 하니 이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형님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무과금 형님들은 영웅에서 신화 말고 전설을 노리시면서 덱을 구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투력이 173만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뛰어난 상위 랭커라든지 이런 건 아니지만은 즐기는 데는 네, 전혀 문제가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일일 활약 이거 다 하셔가지고 늘 보상받으시고 하면은 할 게 정말 많습니다. 친구 모두 친구들 네 했고요. 신청 목록은 없네요. 제가 현재 친구가 60명 있네요. 아, 100명까지 빨리 채워야 되는데 말이죠. 가방 쪽 여기 일괄 오픈 해보니까 일괄 오픈할 게 없네요. 자, 조각 쪽에 와서 일괄 합성.
자, 오성 영웅조가 이 하나 용의 계승자 하나 나왔네요. 한순간을 살아도 특별하게 살아야죠. 맞습니다. 특별하게 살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불멸의 신전 쪽에 가가지고 신전 레벨업 하고요. 할 게 없네. 소환 쪽에 가서 무료 소환하고, 이것도 계속 하다 보면 좋은 게 나올 겁니다. 처음부터 뭐 좋은 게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올려가면서 이렇게 맞추고 있고요. 도감 쪽에 레벨업 할 수 있나? 아, 요게 해제할 수 있구나. 피닉스를 획득해가지고 제가 만티코어 피닉스에서 어휴, 이 능력이 또 많이 올랐네요. 현재 제 정령을 보시면은 만티코어 피닉스, 운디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아직 벨리알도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어우, 벨리알 멋지네요. 네, 뭐 있습니다. 벨리알도 있고 상위 거 꾸준히 하다 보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하트 시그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이런 것들 전부 다 참석하셔야 됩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죠. 저 구매해야 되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요거 예, 획득했고요. 아까 전에 구매하는 게 있던데 상품 패키지에서 예, 200다이아 네, 요거 1일 구매하는 거 요거 구매해야죠. 시련의 장에 들어가 가지고 또 시련 진행하고 또 그리고 수입 퐁당 통해서 이런 것들도 다 진행하고 진행해야 될 게 꽤 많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첫 번째 날 오픈하고 두 번째 날 정도 되면 부지런히 하시는 형님들은 할 게 없다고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3일째 되는 날, 4일째 되는 날 계속해서 컨텐츠가 늘어나기 때문에요. 굉장히 재밌게 진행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이렇게 짧게 게임 소개 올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상 만들 거고요. A게임TV 80레벨 177만 달성했다는 정보 알려드리면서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은 댓글로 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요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이런 퀘스트 같은 경우 꼬박꼬박 받는 거는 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꿀팁 같은 게 있겠죠. 그런 것들 형님들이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게임에 적응해가지고 형님들한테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웅도전 같은 경우 실망하지 마세요. 영웅도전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필요한 캐릭터가 뭐 있다라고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추천 캐릭터 이번에는 없네. 네, 요걸로 한번 이런 식으로 싸우면서 빠르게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지켜보셔도 되지만 안 그래도 됩니다. 요 앞에 버튼이죠. 버튼 눌리면 예, 사냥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냥을 돌리시면은 다양하게 예, 사냥을 하실 수 있어요. 이것도 레벨업 도전하게 해놓고요. 파이트 해놓고 그 다음에 또 나가면 됩니다. 알아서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다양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이것도 대전이잖아요. 대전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됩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벌써 3개의 게임이 돌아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즐겁게 플레이 하시면은 한참 오랫동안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